안녕하세요. 마싯어불짬뽕 대표 오너 셰프 김경진이고요. 저는 또 일반 짬뽕보다 특별한 불맛을 담고 싶었는데 그게 손님들한테 전해지기를 바라며 열심히 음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대구 현풍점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면 제이 웍제입니다. 오늘도 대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될 곳은요, 대구에서도 약간 떨어진 현풍이란 곳인데요. 이제 뭐 현풍도 대구나 다름없죠. 현풍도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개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우뚝 솟은 아파트 한번 보세요. 살아있네. 오늘 가볼 곳은 지하철보다는 버스입니다. 급행 8번 버스를 타시고 서대구역 쪽으로 쭉 오시다가 보면은 현풍 경남은행 건너역에서 내리셔야 합니다. 저 길 건너에 있는 라인 쪽으로 도깨비시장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테크노 중앙대로 3333 라인으로 오셔서 좌회전을 살짝 하시고 조금 직진합니다. 직진해서 쭉 가시다 보면 좌측으로 꺾는 길이 하나 또 나옵니다. 여기가 마지막 턴 자리입니다. 여기서 꺾으셔서 계속 갈 거예요. 길 따라 계속해서 걷다 보면은 닥치고 낙곱새 집도 보이고요. 근데 이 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지역마다 마케팅 슬로건이 조금 다른데 약간 현풍 스타일이네요. 불쇼 낙지집을 지나다 보면은 정통 중화요리 치용도 있고요. 중화비빔밥이란 메뉴가 참 성공하긴 성공했습니다. 정통 중화요리집 맨 앞에 있는 거 보면요. 특급 호텔 수석 주방장 출신이라고 하니까 또 2.5mm 사장님 SRT 우동이 생각나네요. 구독자님들 어떠세요? 구수하게 느껴지십니까? 정통 중화요리 치용을 지나서 쭉 걸어가시다 보면은 알 수 없는 묘비도 하나 보이고요. 이쪽 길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현풍천도 보이실 겁니다. 동네 느낌이 약간 자인 용성, 그리고 경산 남천, 그리고 청도 느낌도 약간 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야, 현풍이 이렇게 view가 좋은 동네인 줄 몰랐습니다. 옆을 보면 공주 엄마네 밥집도 보입니다. 자, 다시 도깨비 시장 쪽으로 해서 계속 직진 쭉 하시다 보면은 스퀘어 광장 커피숍도 보이고요. 모르겠습니다. 이 동네 단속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주차 공간은 뭐 여기저기 조금 있는 것 같긴 했습니다. 그리고 식당 앞에도 차를 한 몇 대 정도 댈 수 있었고요. 여기입니다. 마싯어불짬뽕. 야, 맛있어네요. 사장님께서 옆칸을 폐업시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옆칸은 공실이었어요.
왠지 차돌짬뽕이 시그니처 같았어요. 아, 현풍이 053인 거 처음 알았어요. 저는 이날 창가 쪽에 앉아서 식사를 했고요. 그리고 아기 의자 준비되어 있고 셀프 냉장고 있었고, 그리고 테이블은 뭐 널널한 분위기였습니다. 오픈하신 지는 뭐 좀 되셨는 것 같습니다. 벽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렇게 사인을 해놨는 걸 보면요. 뭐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비싼 것도 아니고 뭐 저렴한 것도 아니고 약간 평균치를 달린 것 같습니다. 마라짬뽕, 마라짬뽕밥은 X네요. 식사 비중이 높고요. 차돌짬뽕, 간짜장, 탕수육 소자 이렇게 주문해 봤고요. 칠리새우는 안 나가는가 봅니다. X를 해 놓으셨네요. 오, 이거 좋습니다. 5가지 원칙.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손님들 앞에 슬로건을 정리해서 걸어두면 약간 마케팅적으로 효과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탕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맛있어 탕수육의 원칙이 5가지가 있는데, 즉석에서 난 탕수육을 튀긴다, 초벌 안 한다. 혼자 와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둘이 와서도 많을 것 같아요. 이게 참 대한민국의 탕수육 소자 양이 좀 애매해요. 작게 주면은 손님들이 또 작다고 이야기하시고, 너무 많아도 음식 2가지 시켜서 같이 곁들여 먹기에는 좀 양이 많아요. 좀 애매합니다. 맞기는 또 1인 탕수육이 맞는데 둘이서 왔을 때는 또 작다고 느낄 수도 있고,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많이 주는 것보다 약간 아쉬울 정도로 하는 그 양이 좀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도 제가 좀 하고요. 왜냐면 원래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 아무리 맛있는 걸 줘도 이게 배가 부르면 맛이 없잖아요. 약간 부족할 정도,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튀김이 많이 바삭바삭하다. 맛있네요. 그냥 주세요. 그냥 깐이네 진짜. 간짜장 양이 좀 많네요. 이거는 보통식이었는데 딱 눈으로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꼬백입니다. 거기다가 새우도 들어있고 삼선 간짜 아닌 간짜장, 차돌 짬뽕인데요. 차돌 짬뽕을 제가 주문하고 느낀 게 뭐냐면은, 이 맛있어 짬뽕 사장님은 빠꾸가 없는 분이다. 그걸 한번 보십시오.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몰라요. 현풍이 좀 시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구광역시의 1인분의 양의 1.5배를 주는 것 같아요. 일단 좀 먹자. 오징어도 많이 들어있네요. 와. 짬뽕을 딱 한 그릇 먹고 제가 느낄 때는 외곽지에 있을 뿐이 아니다. 와. 와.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6,000원짜리 음식을 팔면서 7,000원, 8,000원 이상의 감동을 줘야 고객들이 만족을 한단 말입니다. 싸게 해서 많이 파느냐, 적당하게 해서 많이 파느냐, 비싸게 해서 적게 파느냐 같은 원리인데, 비싸게 팔고 적게 팔기를 원해요. 그 이해는 하는 부분인데 세상이 그렇습니까?
기름에서 올라오는 그 불맛 강하게 퍼집니다. 이런 불맛은 해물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거예요. 제 생각으로는 이게 한 8,000원이었으면 요 내용물 그대로라면 아마 웨이팅이 어마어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라이트하면서 약간 묵직한 뽕이라고 해야 되나? 현풍이라고 생각하면 칼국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네, 짬뽕이었네. 짬뽕 진짜 맛있네요. 간도 좋고요. 그렇게 많이 걸쭉하지도 않고. 아, 야, 이거 근데 불맛 제대로네. 현풍에서 이게 첫 먹는 중국집인데 인사됩니다. 아, 깔끔해 진짜. 아, 야, 사장님 짬뽕 맛있네요. 여기 왜 가보라는지 알겠네요. 맛있다. 근데 이거 보통 맞죠? 많이 주신 거 아니고 원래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 곱빼기를 얼마나 많은 거야 도대체? 아, 양이. 와, 확실히 간짜장은 좀 식어야 맛있어요. 간도 좀 배고 짜장면도 그렇고. 현풍에 이런 집이 있다고? 중국집이? 내보고 현풍에 맛있어 짬뽕 가달라고 한 사람 뭘 좋아하시는 분이네. 보통 요런 데다 주잖아요. 그러니까 찍어 먹으니까 확실히 넓은 접시가 좋으네. 간짜장 돼지고기가 등심이네요. 진심이었어. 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와. 제가 어쩌다 보니 추천을 받고 돌고 돌아서 이제 현풍까지 왔습니다. 세 가지 음식 다 먹어봤거든요. 짬뽕 잘하네. 잘합니다. 맛있어요. 간짜장도 맛있습니다. 탕수육도 내가 봤을 때 이제 현풍 사람들은 짬뽕 간짜장 먹으려면 이 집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맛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현풍 쪽으로 지나갈 일이 있으시면 여기 무조건 들러서 식사 한번 해보세요. 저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